그럼 일본은 뭘 줬을까? 이제 요게 일본이 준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죠.
야, 다 퍼줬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예. 준 내용 중에서 쭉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는데
어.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장 중요한 게 미국에게 직접 투자를 더 해라 이겁니다.
음.
그런데 얼마를 더 해야 되냐면 5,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760조.
<gasps> 너무 많은 거
미국
예.
아니야? <laughs> 그거 700.
야, 이게 부럽냐? 우리 한국 언론들아. 부러워?
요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이따 설명하고요.
네.
일단 760조를 퍼다 주기로 했고 또
예.
와.
하나는 쌀 시장 열어. 그래서 열렸고.
와, 원래는 일본이 쌀만큼 꼭 막아왔거든.
쌀 시장. 예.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열렸어.
자, 그다음에 미국 차 받아. 네, 받는 거고.
아, 미국 차.
미국 무기 사. 받는 거고.
예.
와.
미국 보잉 항공기 사. 받는 거고. 그다음에 미국의 알래스카 추운 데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이제 가스 개발을 미국이 못 하고 있어요. 왜? 너무 춥고 환경이 열악하고 이거 해봐야 타산이 안 나와.
음.
네.
근데 가스가 있을 것만도 같아. 그러니까 아무도 이게 사실은 도전하지 못하는데 야, 일본 니네 돈과 니네 기술로 한번 할래?
와.
그래가지고 강제로 합작법인을 만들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얼음판으로 가서 지금 가스 뚫어야 될 판입니다.
<laughs> 어.
와, 다
<laughs> 네.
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가스 사업을 해야 될 판이에요.
털렸어. 다
예.
예, 자, 이런 정도의 사실은 선물을 미국에게 주고 아까
털렸다고.
어.
말씀드린 그 정도를 낮춘 거예요. 자, 이게 그러면 타산이 맞는지를 한번 보시죠.
네. 그러게.
네.
예, 자, 일단은 5,500억 달러, 760조를 일본에 투자한다고 하는데 이게 방식이 기가 막힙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일본에서 그냥 돈 가지고 미국에 좋은 사업권 있으면 투자한다 이게 아니고 아예 미국과 일본이 합자 투자 펀드라는 쉽게 말하면 투자 툴, 투자 vehicle 이 형식을 만들자는 거예요.
음.
딱 대놓고 여기다 돈 넣어라는 틀을 만들자는 거죠.
음. 네.
계좌 하나 새로 만들어라.
그렇죠. 계좌 하나 새로 떠 이겁니다.
어.
네.
그래서 여기다 돈을 넣고 이제 그 돈을 그러면 어디다 투자할지 어디로 집행할지는 쉽게 말하면 펀드 매니저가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운용권
그렇죠. 네.
네네.
그거는 미국이 가질게.
에라이.
<laughs>
<laughs> 아, 그것도 미국이야.
야, 야, 그거는 거의 깡패지.
그렇죠. 그러니까
다 베껴 먹었네.
에라이 씨.
야, 한 760 돈 좀 줘봐봐.
예.
어디다 쓸지는 내가 정할게. 여기다 돈 넣어 이겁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운용을 해서 만약에 수익이 났어.
수익이 났어.
그러면 수익의 90%는 다시 미국에 재투자.
아우 세상에.
와, 너무한다 진짜.
도둑놈들이네.
이게 어마어마한 이게 현재 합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처음에 이 합의가 나고 나서 미국이 아니 일본에서 증시가 올랐어요.
어, 진짜 깡패네.
그래서 다행이다. 관세도 낮췄고 자동차도 지켰다라고 해서 잠깐 올랐는데 지금 이 내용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증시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음.
아이고,
아.
그러니까 일본이 이거 우리 치명적으로 잘못한 거 아니야라는 소리가 확산을 하고 있습니다.
망했다는 거네. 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지금 큰 규모의 투자냐면 그러면 관세를 10% 낮췄다라고 하면 미국에 투자하는 일본 모든 물건의 10% 정도 관세가 낮춰진 거를 금액으로 환산해 보자 이거예요.
음.
그러면 얼마냐면은 최대한 150달러 정도, 우리 돈으로 한 20조 정도로 추산됩니다.
음.
그럼 결국에는 20조 벌려고 760조를 때려박은 꼴 아닙니까?
네네네.
그 760조에 해당하는 1년 이자도 안 되는 돈이에요, 이거는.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타산이 안 맞다는 거예요.
네.
얼마나 불합리하면서 미국 위주로 이 협상이 체결됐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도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네. 근데도 우리 언론에서는 너네 일본 이렇게 좋은 성과 냈는데 이재명 정부 너네 진짜 이 정도 해내라고 한단 말이야.
네.
그럼 국내에서 이렇게 압박을 하면 그 관세 인하에만 관심을 가지면 우리 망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돼. 박시동 오늘부터 자지 말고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하고 다녀.
네.
다 퍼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일본 보고 야 쟤네들 너무 치명적으로 퍼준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드니까 일본 당연히 비판이 있죠.
네.
그러니까 일본 측에서는 정치 관계자들이나 당국 공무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게 아니고 그게 오해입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총 투자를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우리 민간 기업이나 공공기업이 일본에 투자할 때 정부가 보증하거나 융자하거나 대출하는 최대 한도치를 얘기하는 거지 저 금액이 다 일본에서 미국으로 그대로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라고 일단 대내적인 메시지를 내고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미국에게도 물어봤죠. 일본이 저런 소리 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미국 재무장관이 아닌데 나는 분기별로 집행되는지 점검해서 아니면 관세 확 올려버릴 건데.
어.
아, 안 주면 다시 올려버릴 거다.
와, 진짜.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은 진실이 약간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으면서
와.
아, 예.
엇갈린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이 정도면은 합의문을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 현재 양국 간의 합의 문서가 없습니다. 문서가 없어요.
아.
어.
이게 아주 미묘한 구석입니다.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아니 근데 엇갈릴 때는 미국이 맞는 게 돼요. 왜냐면 힘으로 또 만약에
네.
그렇죠.
일본이 사실이고 미국이 거짓이라고 하더라도 미국은 힘으로 그렇게 만들겠지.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문서가 없으니까 이참에 문서를 조만간에 만들겠지라고 하니까 일본에서는 이 디펜스를 해야 되니까 우리는 앞으로 구속력 있는 문서는 쓰지 않을 작정입니다.
네.
이러고 현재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형국이에요.
네.
그래요.
자, 이에 대해서 일설에 따르면 이건 미국의 압도적인 승리가 맞다.
예.
아이고.
맞다. 그러니까 일본이 대내적으로 비판받는 걸 피하기 위해서 현재 저렇게 면피하는 퍼포먼스를 하는 중이다라는 분석이 있고
아휴.
네.
한쪽에서는 아니야. 어쩌면 일본이 그렇게 바보 같은 협상을 할 리는 없어. 어쩌면 실속 있는 협상을 했는데 트럼프라든지 이런 쪽 체면 차려주려고 미국이 저렇게 허장성세하는 거 용인하면서 연극의 조연으로 참석하는 거야 라는 분석도 있는데
띄워주기.
그거는 뭐, 네.
그거는 사실은 힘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예.
네.
현재 미국 측이 워낙에 강경한 태도로 이걸 성과라고 자랑하고 있고 일본 입장에서 이걸 뒤엎기는 여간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아이고.